어, 환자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요, 어, 내부 조직에 유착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엘란쎄를 맞았을 때 콜라겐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어, 생물학적 능력이 있는지, 이런 두 가지 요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내부 조직의 유착이 많다는 거는 어, 엘란쎄가 골고루 들어가기 힘든 조건이고 시술상 어려움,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어, 내부 조직의 유착이 많은 거는 좀 핸디캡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시술을 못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 콜라겐을 유도해주는 어, 콜라겐 유도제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몸에서 콜라겐이 잘 생성될 수 있는 조건이어야지 엘란쎄의 결과가 좋게 나옵니다. 만약에 어, 당뇨가 있다거나 대사성 질환, 어, 극심한 탈진 상태, 이런 것들이 계속되는 어떤 몸의 이화 상태가 계속될 경우에는 콜라겐 합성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씨씨를 맞았어도 사람마다 좀 개인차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시술 후에 좀 충분한 수면과 영양 섭취, 어, 너무 과하지 않은 스트레스와 이런 것들이 어, 잘 관리가 되었을 경우에 엘란쎄 효과가 유지가 오래 가고 그 다음에 효과가 더 좋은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